사오육삼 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. 종목 카카오 오만 오천팔십 원의 비중은 이십 퍼센트, 원금 회복하면 매도하려고 하다가 놓쳤어요. 다시 상승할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 보내주셨습니다. 딱 이제 매수가 터치한 다음에 다시 좀 살짝 밀린 상태인데 재상승 가능할까요?
어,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가능하다고 봅니다.
음,
어, 여러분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카카오, 오히려 개인들이 그동안 즐거웠다 아니 괴롭다 하면서 던지고 나니까 그 물량들을 전부 다 외국인 기관들이 줍줍하고 있잖아요.
네. 어, 네.
여러분들 한번 어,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그렇게 두들겨 맞았습니다. 뭐 이제 더 나올, 나올 악재가 있나요? 카카오 그룹 해체되지 않는 이상은 뭐 얘네들도 나름대로 정도 경영을 하겠다라고 하고 뭔가 변화되는 모습이 이제 나올 겁니다.
음, 그러니까요.
그리고 그림을 보시면은요, 어, 지금의 위치가 딱 매도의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이 깡패들이 있는 자리입니다. 매물의 부담이 있는 자리. 바로 요 자리잖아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이 자리에서 딱 걸린 자리가 됩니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공격적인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. 그리고 너무 단기간에 V자 급반등이 빠르게 왔어요, 사실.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한다라면 여기서 한 템포 좀 쉬었다가 다시 가져도 괜찮은 자리다. 오히려 이제부터는 오만 천 원을 중심으로 해서 오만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요, 한 번 더 시세가 연출될 수 있는 자리들. 그렇다면 이 직전에 요 고점대들 돌파를 하면서 바로 이 오만 육천 원에서부터 육만 원 라인에서 이제 놀러 가는 그런 어떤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지금 오만 오천팔십 원이니까 조금 더 홀딩하시고요. 오만 원대 후반 정도에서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 잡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